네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유드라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올리다운이라는 게임이고요. 현재 삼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와, 이제 올리업의 유행을 타가지고 나온 게임 같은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업을 만든 회-, 회사랑은 다른 회사입니다. 자, 올리다운. 일단 상당히 천천히 내려가고요. 리뷰를 보니까 한 시간도 안 돼서 클리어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냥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닌가? 우후! 아니, 다운이면은 그냥 떨어지면 되잖아, 생각해보니까. 너무 쉬운데? 이지. 뭐지? 깨져야 되는 거 아니야? 튕겨주고, 어, 슬로우 모션도 깔아서 만들었네요. 으아, 으아, 따세. 빙글빙글 돌아가는 장구의 하루. 자, 이렇게 돌아주고, 여기로 도-, 통과하면은, 아, 저기, 저기 닿아야 되나 보다. 가속도 줄여주면서 약간 스키 타듯이 똥똥. 자, 지금이야. 지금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착제. 뭐, 뭐임? 왜 안 됐죠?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이 있겠지. 여기 안 들어가면 되잖아. 자유낙하. 오, 예. 우후. 통. 중간으로 빨려 들어가네, 이게 캐릭터가. 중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. 아, 여기 통과하면 또 돌아가겠죠? 아이고. 자, 어떻게 깨야 되냐? 타이밍을 맞춰서 이 중간으로 빨아들이는 것을 역이용해가지고 반동을 이용해서 반대쪽으로 가주면은 쉽게 클리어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주면 아우, 쉽게 클리어가 되죠. 참 쉽죠잉? 여기서는 한번 튕겨주시면 그대로 낙하. 실패. 어디 갔어? 아우, 통과. 어우, 실패. 내가 봤을 때 한 여기쯤? 아니고 삭제해보자. 통. 어, 착지시켜줘요. 아, 아, 나이스. 착지는 너무 쉽고.
떵. 이게 딱히 튕기거나 하는 게 없어가지고 착지는 일단 쉽죠. 야, 이거 착지해서 깨는 게임 아니다. 야, 진짜 아니다. 야, 이러지 마라 근데. 어, 다행이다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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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일어나, 제임스! 오케이. 어! 조졌다. 아니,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로 가서. 내가 봤을 땐 중간으로 빨아들이잖아. 그럼 그 중간으로 빨아들이는 중력을 이용해서 원심력을 이용해가지고 바깥쪽으로 좀 더 튕겨나가게끔 이렇게 원으로 돌면은, 봐봐, 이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계속 원으로 도는 거지. 봤죠? 클래스예요. 보이시죠, 여러분? 계속 이 중간을 이용해서 약간 태양을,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와도 같이. 와, 나 천재인가? I'm genius, man. 어디까지 가냐, 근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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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여기 어디지? 흠. 낙하. 아니? 어? 아, 뭐야? 아, 나 위로 올라가는 포탈이었어, 저거? 와, 페이크 봐라. 나는 무슨, 나는 뭔 저게, 어? 와, 이럴 수가. 아으. 어, 됐다. 후. 아, 또 끌어당기기 시작하죠. 바깥쪽으로 돌아줍니다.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거? 헤이, 뭐야, 이거? 나 어디 가냐? 어, 아이, 아이고, 끌어당기지도 않네, 나? 낙하, 낙하, 낙하. 오, 대한민국 가보자, 대한민국. 유후. 여기 어디야? 지구가 맞긴 한 게, 근데? 와, 올리다운. 진짜 올리다운이 돼버렸네요. 이야. 아, 또 작은 지구에 들어가야 되네. 작은 지구에. 큰 지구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만. 나 여기 무한으로 떨어지는 거야, 그러면? 게임 참 잘 만들었다. 네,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똥게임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봐요, 바이바이.